K medaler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2012년 런던 올림픽 펜싱 메달리스트 전희숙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스포츠 잘 알려주기 스잘알 오늘의 출연진을 소개할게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광저우 도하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사이클 장선재 K 메달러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저는 법무법인 로고스 소속 변호사 김주현이라고 합니다.
와,
변호사님이신데 얼굴도 잘생기셨네요.
네,
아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자리를 전 변호사님이랑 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네, 좀 떨리네요.
강력하신 분이 오셨어.
네, 저도 메달리스트님들이랑 같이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요. 떨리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요. 저는 스자랄이라기보다는 이제 법자랄인데 여기서 스포츠 얘기를 좀 재미있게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선재 코치님은 얼굴을 많이 뵀어가지고 오늘 촬영이 너무 수월하게 잘 진행될 것 같다고.
우리 많이 봤잖아. 잘 될 것 같죠?
네.
선수촌에서 좀 안녕 안녕 인사만 했지 뭐 여기서 또 듀엣 맞추는 건 확실하니 같은 GT는 또 확실하니까.
저희가 변호사님을 모셨다는 거는 그만큼 민감하고 중요한 소재로 네, 이야기를 해보겠다는 뜻인데 오늘의 주제는 역대급 올림픽 판정 이슈입니다.
그렇지.
네, 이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판정 이슈, 오심이라고도 하죠. 오심도 경기의 일부라는 말이 있죠. 그만큼 경기에는 오심이 빠질 수가 없긴 한데요. 그게 또 재밌는 요소가 되기도 하고 또 흥미를 유발하는 요소기도 하지만 올림픽 선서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정하게 판정할 것을 약속한다 라는 멘트가 있는 만큼 판정이 공정을 해쳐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올림픽이 끝나면 항상 판정 이슈에 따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 도쿄올림픽에서도 펜싱에서도 이제 오상욱 선수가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는데 5대5가 유지되어 있어야 되는 상황에서 갑자기 6대5 두 점이 올라갔거든요.
그렇죠.
얼마 전에 그 도쿄 여자 배구에서도 나왔었잖아요. 김연경 선수의 강력하게 항의하던 모습 봤었죠.
선재 메달러님도 오심이랑 편파 판정의 경험이 있으신가요?
있지. 광저우 아시안게임 때요. 2010년 때 편파 판정이라기보다 저 같은 경우는 준결승에서 아시아 신기록을 세우고 결승을 올라가야 되는데 결승이 이 텀이 1시간 한 반 정도 시간이 있었어요. 근데 도핑 테스트를 해야 돼.
음.
아시아 신기록을 세워서.
음.
근데 도핑 테스트를 했는데 양이 모자라, 소변이.
음.
그게 보통 보면 모자르면 이거 킵해 놓은 다음에 시합을 하고 와서 다시 한단 말이에요.
네.
나 잡아놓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기본 워밍업을 20분을 해주고 시합을 해야 되는데 25분 전에 올라가서 시합을 뛰었어요.
네.
예, 얘네가 텃세 부리는 거지.
음.
그때 또 결승 나하고 붙는 애가 홍콩애야. 그때 연맹이 또 나하고 또 분리시켜 지네 워밍업 다 시켜놓고 이제 자기네랑 나랑 붙여놓은 거지.
어.
근데 뭐 되나? 우리한테 안 되지 또.
어.
그치.
그럼 판정 이슈 사건을 들으면 어떠세요?
아니
<laughs> 골 때리죠. 당연히 골 때리죠.
불쾌하죠.
네.
승패가 뒤집어 메달이 바뀌겠는데 얼마나 억울하겠어. 군대를 가냐 안 가냐, 연금을 받냐 안 받냐인데 흥분되네 또.
그치, 그치. 변호사님은?
제가 응원하는 팀이나 아니면 우리나라에 대해서 편파 판정이 나왔다? 그럼 하루 종일 기분이 많이 안 좋죠. 계속 신경 쓰이고 제가 현장에 있었다면 나가서 막 변호사로서 변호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어이가 없을 때가 많이 있죠. 그럴 때는.
그럼 보기만 해도 듣기만 해도 피가 거꾸로 솟는 오심 논란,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선재 메달러님은 혹시 기억에 남은 경기가 있으신지?
1990년대생들은 아마 모를 수도 있어요. 2000년생들이랑 1988년도 서울올림픽 때 복싱 변정일 선배님의 사건이 있었죠. 밴덤급에서 그 입상을 노렸던 그 변정일 선수 있었는데 그 2회전까지 진짜 잘 싸웠거든요. 하지만 그 상대 선수인 알렉산더 흐리스토프 선수에게 4대1 판정패를 당하게 돼요. 변정일 선수는 물론이고 복싱 관계자들은 판정에 불복하고 1시간을 넘게 링을 점거했는데 결과는 안 바뀌었어요. 뛰어 올라가기도 하고 아주 난장판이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변정일 선배님의 아주 절망적인 표정이 중계로 잡히기도 했고요. 그 우리 복싱 그 친한 권투 형님들한테 우리 얘기를 들었어. 이거 복싱은 그 로비하는 파트가 있어. 심판을 따로 로비하는 그 금액이 예산이 측정이 돼 있대.
지금도 그런가요? 그럼 아유, 다행이네요.
아, 지금은 아니겠죠.
예.
과거 내 형들한테 우리 대표팀에서 한번 들은 얘기. 예.
왜 그런 판정을 내린 거예요?
당시 변정일 선수가 2회 경고를 받았는데 그것만으로 다 2점 감점이 됐습니다. 근데 상대방 선수인 불가리아 국적 선수는 무려 8번을 경고를 받았는데 감점이 하나도 안 됐거든요. 당시 심판위원장이 불가리아 선수와 같은 국적인 불가리아 사람이어서 체체프라는 사람이었는데 아마 이게 편파 판정의 하나의 요인이 되지 않았나 추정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당시 경기 현장에서 한국 코치진이 이제 링에 난입을 해서 점거를 했다는 이유로 이제 변정일 선수가 국제 복싱연맹으로부터 무려 2년이나 자격 정지를 받는 일이 있었죠.
이런 일도 있었어요. 같은 그 88년도 서울올림픽 때 당시 박시헌 선수가 미들급 결승전에서 피해 아닌 피해를 본 것으로 굉장히 유명했었습니다. 전설적인 선수 로이 존스 주니어 선수와 결승에서 맞붙었어요. 근데 손가락 부상으로 제대로 실력을 발휘를 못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판은 박시헌 선수를 손을 들어줬어요.
그럼 좋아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요?
미국 로이 존스 주니어 선수는 당시 한국의 홈터세, 아까 내가 말한 홈터세라고 항의를 했고 물론 우리나라 언론까지 비난을 받았죠.
저도 이번 촬영 계기로 좀 관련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게 수년 지나고 사건 전말이 밝혀졌다고 합니다. 한국이 매수를 한 것도 아니고 박시헌 선수 측이 매수한 것도 아닙니다.
뭐 어떻게 됐죠?
동독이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매수를 한 이유가 밝혀졌는데요. 우리나라 박시헌 선수와 미국의 로이 존스 주니어 선수의 경기가 당시 올림픽의 마지막 경기였다고 합니다. 동독이랑 미국이 당시에 치열하게 이제 경쟁을 하고 있었는데요.
동독이 심판을 매수했고 오심을 지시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박시헌 선수는 또 괜히 희생양이 된 거네요.
그렇죠.
그럼 다음은 2002년 동계올림픽으로 가볼게요.
아, 유명한 거 나온다 이제.
네, 쇼트트랙 하면 이 사건이 떠오를 정도로 아주 유명한 사건인데요.
이거죠?
네네네네네네.
2002년.
기가 막히지 이거.
아마도 2002년 솔트레이크 시티 동계올림픽에 있었던 김동성 선수와 안톤 오노 선수의 사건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장선재 메달러가 자세히 이것 좀 설명해 주세요.
솔트레이크 시티 동계올림픽 1500m 시합이었는데, 그래서 선두로 치고 나오는 상황에서 인쪽 코스 하면서 그냥 살짝 부딪혔는데 오노가 그냥 들어버린 거지.
아니, 부대치긴 했어요.
그거는 이제 직접 물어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돌아버린 거지 다. 그래갖고 결국 미국에 금메달 돌아갔잖아요.
어떤 면을 보고 진로방해라고 생각한 거예요?
마지막 한 바퀴에서 오노 선수의 진로를 가로막았다는 부분이 있었었죠. 근데 이 부분을 심판이 수용하고 실격 처리를 유효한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선수를 실격됐다 하면 팬들은 또 이 심판이야? 라고 이제 많이 그랬댔겠죠.
그럼 어떻게 이렇게 유명한 거예요?
2010년에 우리 밴쿠버 올림픽 여자 계주에서 우리나라가 1등으로 가고 있었어. 근데 우리 선수가 중국 선수를 밀쳤다는 이유로 실격 처리가 돼. 이러면서 여자 계주 5연패 하느냐 마느냐의 그런 상황에서 엄청 상처를 안긴 그런 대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국제빙상연맹 경기규칙을 찾아봤는데요. 이제 경기규칙 위반 행위 규정을 보면은 impeding 유형이 있습니다. impeding 유형을 보면은 방해, 가로막기, 차징, 몸으로 다른 선수를 미는 것, 다른 선수의 코스를 가로막아서 방해하는 것 등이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렇게만 규정이 되어 있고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나 사례가 방해하는 건지 몸으로 미는 건지 이런 게 정확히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제 경기 현장에서 심판의 재량의 범위가 매우 넓어지는 거죠. 심판의 판단의 범위가 넓어지고요.
그래서 선수들도 실격을 당하지 않으려고 많이 조심하고 있어요.
다음은 2004년 아테네 올림픽인데요. 벌써 18년 전이네요. 이제 기계체조 개인 종합 부분에 있었던 사건이에요. 이 사건이.
아, 이거 희대의 오심이지 이거.
당시 예선하면서 좋은 성적 거둔 선수들한테 기대도 많이 컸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금메달 또 은메달 다 차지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던 기억이 나네요.
양태영 선수 그리고 김대현 선수가 1, 2를 달리고 있었어요. 큰 실수만 없다면 되겠다. 다들 모든 선수들이 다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웬걸 이게 고난이도 철봉 기술을 선보였는데 심판이 10점짜리 기술을 9.9로 또 채점하면서 순위가 완전히 뒤집힌 거예요. 미국의 포렘 선수도 도마에서 엄청 큰 실수를 저질렀는데 이제 금메달을 거기서 가져간 거죠.
당시 점수표를 보면 포렘 선수는 57.823, 그리고 김대은 선수는 57.811, 그리고 양태영 선수는 57.774예요. 이제 그래서 0.1점이 더 이제 있었으면 이제 이길 수 있는 경기였던 것 같은데, 이제 게다가 또 논란이 되었던 게 하필 미국인 이제 주심이 있었어요. 이제 미국인 주심이 있었는데 같은 나라 선수에게 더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않을까, 합리적인 또 의심이 좀 드네요. 저희는 펜싱은 우리나라나 아시아 선수들이 이제 경기를 하면 우리나라 같은 나라의 국적을 가진 선수들은 심판을 절대 못 보게 돼 있어요. 뭐 다른 종목에서는 그렇게 되나 봐요.
음,
결국 이 사건, 그러니까 양태영 선수님 사건이 이슈가 되면서 국제스포츠중재재판소에 가게 되거든요. 이게 2달 넘게 심의를 했습니다.
음.
음,
그런데 결국 이 신청이 기각되고 이제 판정이 번복되지 못했는데요. 그 당시 국제체조연맹에서도 이 심판의 잘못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 당시 자크 로케 기억나시죠?
음.
IOC 위원장.
음.
자크 로케 위원장도 양태영 선수한테 진정한 금메달리스트다 뭐 이런 말을 했는데요.
어, 야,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번복은 안 된다는 말이 참 이해가 안 가네.
음. 그럼 여기서 잠깐 이제 국제 스포츠 중재 재판소에 대해서 알아보고 갈게요. 이제 변호사님 이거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국제 스포츠 경기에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분쟁이나 이런 것들을 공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 IOC, 그러니까 국제올림픽위원회가 1984년, 저랑 동갑입니다. 이때 설립한 기구고요. 스포츠 경기의 순수성을 훼손하고 심판의 공정성에 위배되는 결과를 바로잡기 위한 것이 이 기구의 역할입니다. 이게 이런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떤 단체의 감독도 받지 않습니다. 본부를 스위스 로잔에 두고 있고요.
음.
2016년 기준으로 90여 개국 출신의 350명의 중재인과 60명의 조정인이 활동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럼 이 공정해 보이는 기구에서 이제 양태영 선수 사건의 결론은 또 어떻게 났어요?
예, 말씀드린 대로 기각이 됐는데요. 기각 이유에 대해서는 조금 짜증이 날 수 있는 기각 이유긴 합니다만은 오심은 인정되지만 해당 종목 경기가 종료되기 전에 항의를 해야 했다. 뒤늦게 밝혀진 실수는 경기 결과를 뒤집는 근거가 될 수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음.
국제체조연맹 규정에 따르면은 점수에 대한 이의 제기는 경기 도중에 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선수단과 대한체육회가 당시 경기 현장에서 즉각 국제체조연맹에 이의를 제기하고 그리고 국제스포츠중재재판소의 특별중재부에 항소를 했어야 했는데 경기뿐 아니라 올림픽이 다 끝난 후에 국제스포츠중재재판소 일반중재부에다가 제소를 했기 때문에 이런 아쉬운 결과가 나오게 된 거죠.
이 사건으로 이제 우리나라가 배운 게 많아진 것 같아요.
예, 이 사건이 많은 계기가 돼가지고 학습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
음.
그래서 올림픽이 개최되면은 국제스포츠중재재판소가 올림픽 경기 특별중재부를 따로 설치를 합니다. 분쟁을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네.
그 올림픽에 참가하는 모든 선수들이 참가할 때 제출하는 참가 신청서에도 국제스포츠중재재판소의 배타적인 중재 권한을 인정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음.
거기에 다 서명하고 출전을 하는 거고요.
음.
그 항의를 하려면 우선 정해진 기간 내에 국제스포츠중재재판소 사무처에다가 중재 신청서를 내야 됩니다.
네.
요즘에는 기초사항들을 다 써놓고 경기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래야 바로 항의하고 판정에 문제를 제기할 수 있을 테니까요.
우리도 이제 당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만만히 준비하세요 다. 똑바로 변호사님, 저 우리 스포츠 준비하세요.
그쵸, 그쵸.
알았죠?
오심 같은 게 사이클은 별로 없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심이나 이제 편파 판정을 조금이라도 이제 더 느꼈던 거라도 혹시 있었던 게 있나요?
제 별명은 왕년에 또 기록의 사나이여갖고 저는 편파 판정이 없었어요. 기록으로 1등 했으니까. 하지만 성백이 알지?
멋있다.
성백이.
성백이 당연히 알죠.
예, 박성백 선수라고 또 우리 친구가 있어, 동기. 우리 박성백 선수가 광저우 아시안게임 남자 개인도로 부분 세 개째 도전할 때 160km 개인도로, 우리 사이클의 마라톤이거든요. 그 160km 들어오면서 전체 다 스프린트를 때리는데 박성백 선수가 홍콩의 그 유명한 왕캄포 선수를 스프린트 당하면서 살짝 요렇게 살짝 밀어서 정말 미세하게, 근데 왕캄포가 딱 이래버린 거야. 그래서 박성백 선수가 금메달 메달을 박탈이 된. 그러면서 그런 편파 판정이 한 번 있었었어요.
네.
사이클에. 네.
또 이런 오심 또 편파 판정 때문에 이제 다시 없었으면 좋겠을 텐데 또 2012년에 또 올림픽 오심 역사에서 또 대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사실 펜싱에서 런던 올림픽은 이제 성과가 제일 좋았던 그 올림픽으로 제가 기억이 나요. 저도 이제 참가했었지만 이제 펜싱에서만 이제 금메달 2개, 은메달 1개, 동메달 이제 3개를 기록했는데 이제 이 상황에서 메달 획득이 더 될 수 있는 상황인데 이제 신아람 선수가 경기에서 이제 큰 논란이 생겼던 거죠. 그 테니스 호주 오픈이 이제 개막하면서 카메라 선심이 등장했는데,
그러면 어떤 판정을 AI가 했어요. 이거를 어떻게 인간이 납득할 수 있는 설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확보가 아직 잘 안 된다는 거죠. 그 경기 현장에서 대응할 사항과 경기가 종료된 다음에 직후에 대응할 사항들을 나눠서 미리 준비를 해두고.
사건의 당사자가 계십니다.
아, 그쵸.
아, 이거 너네.
근데 이건 그쵸, 저죠.
<laughs> 야, 지금.